굿보이 11회는 윤동주의 과거 복싱 시절 회상으로 시작해 현재 그가 맞서고 있는 절박한 상황을 암시하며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광세를 찾는 긴급 재난 문자가 날아오고 고만식 팀장은 광세를 통해 윤동주의 행방을 묻습니다. 결국 고만식과 광세는 윤동주를 찾아냅니다. 김종현은 발견된 세구의 시신에서 사건 해결의 열쇠가 될 증거를 찾을 수 있으니 가보자고 합니다. 광수대는 현재 상황이 좋지 않다며 고만식에게 귀띔을 해줍니다. 동주의 고군분투는 그와 지안나의 관계에도 변화를 불러옵니다. 한나는 오해를 풀고 동주의 진심을 받아들이며 두 사람은 애틋한 키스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합니다. 이 로맨스는 무거운 극의 흐름에 숨을 틔우고 동주가 싸움을 포기하지 않아야 할 이유로 설득력 있게 작용합니다. 한편 절대 악으로 그려진 민주영의 실체가 더욱 드러납니다. 수억천에 달하는 그의 막대한 재력은 불법 사업에서 비롯되며 백석춘과 마귀 몰래 마약을 유통하려는 계획까지 세우며 자신의 탐욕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배신도 서슴지 않는 극악무도한 인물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특히 동주와의 식사 자리에서 벌어진 팽팽한 신경전은 두 인물의 가치관 충돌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명장면으로 돈으로 세상을 지배하려는 민주영과 정의를 지키려는 동주의 의지가 정면으로 맞부딪힙니다. 민주영이 돈을 톤 단위로 세는 장면은 그가 상징하는 악의 거대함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사건 해결의 돌파구는 과거 5달러 밑에서 일했던 세르게이의 등장으로 열립니다. 그의 자백은 민주영의 검은 돈이 숨겨진 현금 컨테이너의 위치를 밝혀내고 특수팀은 이를 근거로 기습작전을 펼칩니다. 컨테이너가 열리는 순간 텅 빈 모습은 시청자에게 충격과 쾌감을 동시에 안겨주며 민주영이 모든 걸 잃는 상징적인 장면이 됩니다. 이후 뉴스 보도를 통해 현금 컨테이너 사건이 공개되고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거악의 실체가 온 세상에 드러나게 됩니다. 통쾌한 반격에 성공한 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격려하는 특수팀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훈훈하게 만들며 굿보이 11화의 막을 내렸습니다.